요즘 상생페이백 환급 알림을 받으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혜택이 들어왔다고 메시지는 받았는데 정작 어디에 들어간 건지 어떻게 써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 사이에서는 앱 설치나 카드 등록처럼 디지털 절차가 익숙하지 않아서 처음부터 막히는 경우가 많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복잡한 제도 설명은 최소한으로 줄이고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실전 사용법만 하나씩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등록했던 카드를 어디에서 확인해야 하는지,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결제할 때 얼마까지 써야 상품권 잔액에서 빠져나가는지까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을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잠시 후 이어질 본격적인 설명 전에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상생페이백이라는 제도가 아직 좀 낯설게 느껴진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도대체 어떻게 쓰는 건지 핵심만 빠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가장 쉽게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상생페이백은 지난해보다 올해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카드 사용액이 늘어난 만큼 그 증가분의 이십 퍼센트를 다시 돌려주는 환급 제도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단순히 현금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환급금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형태로 지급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뭔가를 충전하거나 큐알코드를 찍는 방식이 아니라 신청할 때 등록한 카드로 결제하면 상품권 잔액에서 먼저 빠져나가는 구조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 카드 안에 상품권이 충전돼 있고 결제하면 거기서 먼저 차감된다고 이해하시면 가장 편합니다. 이 기본 개념 하나만 잡히면 뒤에 배울 사용법, 예를 들어 등록한 카드 확인, 잔액 이하 결제 원칙, 앱 설치 여부 등을 훨씬 쉽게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잡한 설명보다 실제로 어떻게 쓰면 되는지 중심으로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상생페이백을 신청하신 분들이 가장 처음 막히는 부분이 어떤 카드로 들어왔는지 모르겠다는 점인데요. 등록한 카드를 정확하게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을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 부분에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상생페이백은 신청할 때 등록한 카드로 결제해야만 환급된 상품권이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그래서 사용법의 첫 단계는 반드시 내가 어떤 카드를 등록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확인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상생페이백 누리집에 접속해서 로그인하신 다음 상단 메뉴에서 내 정보를 누르시면 신청 당시 선택했던 카드가 표시됩니다. 이 카드로 결제할 때만 상품권 잔액이 먼저 빠져나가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일부 카드사의 경우 시스템 문제로 등록 카드가 제대로 표시되지 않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때는 당황할 필요 없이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앱을 설치해서 확인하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앱에서는 실제로 어떤 카드와 연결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후 결제할 때 실수할 일이 없습니다.
상생페이백을 쓰려면 앱을 꼭 설치해야 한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정말 앱 없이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많은 시니어분들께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생페이백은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앱 설치 없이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신청할 때 등록했던 그 카드로 결제하면 상품권 잔액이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전통시장, 동네 마트, 식당, 카페처럼 일상에서 자주 가는 가맹점에서 그 카드로만 결제하시면 별도의 인증, 큐알, 앱 실행 비밀번호 입력 같은 절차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방식이 도입된 이유도 분명합니다. 시니어분들이 앱 설치가 어렵다, 회원가입이 복잡하다, 메뉴를 찾기 힘들다 같은 어려움을 많이 겪는다는 점을 반영해 무조건 앱을 쓰지 않아도 되도록 자동 차감 시스템을 넣은 것입니다. 결국 중요한 점은 단 하나입니다. 등록한 카드를 잊지 않는 것. 이것만 알고 계시면 상생페이백 사용은 기존 카드 결제와 거의 완전히 동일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앱 설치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혜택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상생페이백을 사용할 때 결제 금액 때문에 혜택이 안 빠졌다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이 금액 규칙을 정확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부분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상생페이백은 상품권 잔액보다 적게 결제해야만 차감이 됩니다. 잔액을 초과하면 상품권이 전혀 사용되지 않고 결제 전체가 일반 카드 결제로 처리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상품권 잔액이 이만 원 남아있는데 삼만 원을 결제한다고 가정해보죠. 많은 분들이 이만 원은 상품권에서 빠지고 나머지 일만 원만 카드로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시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삼만 원 전체가 일반 카드 결제로 처리되고 상품권은 한 푼도 빠지지 않습니다. 이 구조는 온누리 상품권 시스템의 기본 원칙 때문입니다. 상품권은 늘 잔액 이하 금액에서만 차감이 가능하고 초과 금액이 섞이는 순간 전체가 일반 결제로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제 전에 잔액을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이런 실수가 자주 일어납니다. 상품권 잔액이 칠천 원 남아있는데 만 원을 결제해버리면 칠천 원은 상품권으로 빠지겠지 하고 생각하시지만 결과적으로 만 원 전체가 카드 결제로 처리됩니다.
나중에 확인해보고 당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단순합니다. 잔액보다 적은 금액으로 결제하면 자동 차감된다. 잔액을 넘기면 상품권은 전혀 사용되지 않는다. 이 규칙 하나만 기억하시면 상생페이백을 훨씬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상생페이백을 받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중 하나가 이걸 어디서 쓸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사용 가능한 곳과 사용이 어려운 곳을 쉽게 구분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 부분은 아주 단순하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상생페이백은 기본적으로 전통시장과 동네 소상공인 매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전통시장 안의 식료품 가게, 동네 마트, 동네 옷가게, 잡화점, 카페, 식당 등 우리가 일상 속에서 자주 방문하는 대부분의 작은 상점에서는 거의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대형마트, 백화점, 대형 온라인 쇼핑몰, 대형 프랜차이즈 일부 업종에서는 사용이 제한됩니다. 이유는 이 제도의 목적이 지역 경제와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동네 상점과 시장은 대부분 된다. 대형 유통사는 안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가장 이해하기 쉽습니다. 만약 결제 가능 여부가 애매한 경우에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앱에서 매장 검색을 해보시거나 매장 직원에게 온누리 상품권 사용 가능한가요? 라고 한 번만 여쭤보시면 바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앱 설치 없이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앱이 꼭 필요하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앱을 설치하는 게 좋을지 정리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모든 분이 앱을 설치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세 가지 경우에는 앱 설치가 사실상 가장 확실한 해결책입니다. 첫째는 등록한 카드가 누리집에서 보이지 않을 때입니다. 일부 카드사는 시스템 연동 문제로 신청한 카드 정보가 노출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앱을 설치하면 연결된 카드가 정확하게 표시되기 때문에 헷갈릴 일이 없습니다. 둘째는 상품권 잔액이나 사용 내역을 확인하고 싶을 때입니다. 잔액을 모르는 상태에서 결제를 하면 잔액 초과 결제가 되어 일반 카드 결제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앱에서는 잔액을 즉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사용처를 미리 확인하고 싶을 때입니다. 앱에서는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을 지역별로 검색할 수 있어서 어느 가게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가 한눈에 나타납니다. 처음 가보는 동네나 시장에서도 매우 유용합니다. 물론 앱 설치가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만 설치해두면 이후에 잔액 확인, 사용처 검색, 카드 확인까지 모두 편하게 해결되기 때문에 실제로 설치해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훨씬 쉽다, 이걸 해두니 마음이 편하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필요한 상황만 맞는다면 앱을 설치해두는 것이 훨씬 실용적입니다.
오늘 설명을 들으시면 상생페이백이 생각보다 훨씬 단순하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시면 좋은 세 가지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등록했던 카드 확인하기, 상품권 잔액 이하 금액으로 결제하기, 동네 상점 전통시장에서 결제하면 자동 차감된다는 점 기억하기. 이 세 가지 원칙만 알고 계시면 환급받은 금액을 불편 없이 그리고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생활 정보 놓치지 않으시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